어서오세요. 아빠는 식당 사장님, 빠사장입니다. 어, 잘 지내고 계시죠? 한우 듬뿍 넣은 네, 불고기 전골 어떠세요? 어, 불고기 양념 만들기 여러가지 방법들이 있잖아요. 어, 하지만 뭐 특별한 비법 양념, 예, 정말 필요가 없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면요, 절대 실패 없는 불고기 전골, 식탁의 단골 메뉴 될 수 있고요. 뭐 손님이 갑자기 오셨을 때 뚝딱, 예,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니까요, 꼭 눌러주시고요. 어, 이해가 좀 쉽게끔 제가 종이컵으로 계량을 해봤고요. 진간장은 커피 한 잔 정도 양 넣고요. 어, 설탕 세 큰술 넣어줬습니다. 어, 물은 종이컵에 가득 담아서 세 컵을 넣었고요. 어, 그리고 소주 한 잔, 예, 불고기가 취해서, 예, <laughs> 잡내가 얼씬도 못할 것 같습니다. 어, 다진 마늘은, 어, 이번엔 제가 두 큰술을 넣었는데요. 기본은 원래 한 큰술이었는데 제가 두 큰술을 넣어보니까 더욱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진 생강도 일 티스푼, 하지만 없다면, 어, 패스하셔도 좋습니다. 둘 중 하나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배음료를 넣으실 건지 콜라 넣으실 건지 마찬가지로 커피 한 잔 정도 양 같이 넣었습니다. 어, 참기름을 제가 넣어보니까 끝맛이 고소해서 다들 더 맛있다고 합니다. 어, 세 큰술, 두 큰술, 한 큰술 취향 따라 넣으시면 되고요. 대파와 양파는, 어, 향이 좋잖아요. 그래서 쫑쫑 다져서 넣었습니다. 어, 다져서 넣으니까 맛과 향은 좋은데요. 음식이 좀 어수선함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추 살짝 같이 넣어주시고요. 이제는 양념이 좀 잘 섞일 수 있도록 골고루 저어주면 됩니다. 이 고소하고 좀 향긋해서, 어, 좋은 것 같아요. 항상 말씀드렸죠? 어, 요리는 응용인 거 아시잖아요. 입맛에 맞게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은 불고기 어떤 부위로 혹시 준비하시나요? 어, 저는 이 등급 암소 냉동 등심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 우둔이나 목심, 설도, 설깃보다 이제 훨씬 더 부드럽고 고소하잖아요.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준비한 양념에 간이 잘 스밀 수 있도록 이제 조물조물 이렇게, 어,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일회용 포장용기도 재사용하고 이 상태로 이제, 어, 냉장이나 냉동에 보관을 하면 좋더라고요. 어, 세 시간 이상 냉장고에 숙성을 조리하시면 더욱더 맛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다. 예, 등심으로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바로 드셔도 부드럽습니다. 뭐 냉동에 만약에 보관했으면 드시기 하루 전날 냉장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어, 대파, 양파, 당근버섯 뭐 취향 따라 입맛 따라 준비하시면 되고요. 가장자리는 야채를 돌리고 가운데는 불고기를 이제 올리면 됩니다. 육백 그램을 양념에 이렇게 재워놨더니 고기 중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 남은 양념은 간이 강하지 않아서요. 드실 만큼 사용하시면 되고요. 당면 빠지면 이제 불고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당면 넣고요. 어, 넓적 당면은 뜨거운 물에 불려 사용하시고 일반 당면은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당면은 국물에 잠길 수 있도록 중간중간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면 돼요. 어, 준비한 야채에서 이제 국물이 우러나도록 강불에서 먼저 끓여주고요. 고기가 얇아서 이제 야채보다 더 빠르게 익혀집니다. 야채가 살짝 익어갈 쯤 고기는 이렇게 고르게 펴주면 되고요. 여기서 잠깐, 그쵸? 뭔가 좀 영상이 이상하시죠? 어, 불고기 전골을 한우 등심으로 만들다니 어, 뭐 돈이 많아서 여유가 있어서 절대 아닙니다. 좀 이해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죠? 어, 투 플러스 일반 정육 가격 혹시 알고 계세요? 대형마트 기준에 백 그램에 칠, 팔천 원대죠? 냉동 한우 이, 삼 등급의 등심도 백 그램에 칠, 팔천 원대입니다. 어, 저는 같은 가격대로 한우 등심으로 예, 불고기를 만들고 있어요. 일반 정육보다 퍽퍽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고소하고 훨씬 더 맛있습니다. 같은 가격으로 예, 등심 불고기 어떠세요? 양파와 함께 드시면 더욱더 풍미가 좋고요. 아이들도 국물이 달달해서 예, 밥도 잘 비벼 먹고 좋아합니다. 어, 지난 영상에 제가 올려드렸던 간장 소스 만드는 법 혹시 보셨나요? 어, 불고기 전골의 필수 소스입니다. 이게 음, 더욱더 뒷맛이 깔끔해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구정 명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어, 이번 명절에는 가족들과 예, 맛있는 불고기 전골 어떠실까요? 어, 식사는 든든하게 챙기시고요. 꼭 건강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